우리 미래시대 재앙을 막기 위하여 우리 렘넌트들을 일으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렘넌트 하면 한 시대라는 언약을 붙잡고 렘넌트 사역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를 키우는 부모들과 교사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영적 지혜로 채워서 우리에게 일치만 주시고, 특별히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랑과 사랑스러운 렘넌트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악한 영이 틈타지 못하도록 주의 능력의 사자를 파송하셔서 완벽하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미래 세대 재앙을 막을 수 있는 렘넌트들이 되게 하시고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평생 이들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가문을 살리는 주역으로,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주역으로, 세계 열방을 살리는 주역으로 우리 렘넌트들이 쓰임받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TCK 선교원, 예크 선교원, 우리 선생님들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이들이 한 시대를 살리게 하시고 우리의 미래를 살리게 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살릴 수 있는 렘넌트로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전 성도가 여기에 마음을 담고 기도하며 헌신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은혜를 감사합니다. 렘넌트 하면 한 시대라는 언약을 붙잡고 렘넌트 키우는 교회로, 렘넌트 키우는 제자로 우리를 사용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강단에 올라와 있는 우리 영유아 렘넌트들, 또 예크 선교원 TCK 선교원에 자라고 있는 우리 렘넌트들, 우리 미래시대 재앙을 막을 수 있는 렘넌트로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악한 영이 틈타지 못하도록 주의 능력의 천사를 파송하셔서 완벽하게 보호해 주옵소서. 도단성에 보내셨던 불병거리를 동원해 주셔서 보호해 주시옵소서. 평생에 이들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들이 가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주옵소서.
렘넌트들 언약을 전달하고 있는 우리 교역자들, 교사들, 또 부모들에게 최고의 성령 충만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아멘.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기력을 1천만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멘. 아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다민족들 하나님이 특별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성령 충만 허락해 주옵소서.
아멘.
세계 복음화할 수 있는 237개 나라 설 수 있는 절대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다민족들 가정을, 가문을 축복하여 주시고 후대를 축복해 주시고 건강을 축복해 주시고 경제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 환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237개 나라 사회 건강이 회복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산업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빛의 경제가 회복되게 하시고 복음 경제 회복되게 하시고 미래 경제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RTC 세워서 우리 렘넌트들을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키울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드려진 이 예물에 주님이 축사해 주셔서 빛의 경제로, 복음 경제로 쓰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언약을 붙잡은 모든 전도자들 머리 위에, 우리 다민족들 머리 위에, 렘넌트들 머리 위에, 이들의 가정과 가문과 산업과 직장 위에 부활주일 생명초청 축제입니다. 또 시국 지도자들 집중훈련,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내 증인이 되리라.